달콤한 총각
어디가?
안녕하세요. 달콤한 총각입니다. 자, 오늘은 임보처에 나왔어요. 임보처에 나와서 임시보호처에 나와가지고, 예. 자, 달충이 다육이들이 여기 좀 많이 있죠. 예, 그래서 아이들 어떻게 잘 지내고 있나. 자, 엊그저께 물을 줬는데, 이틀 전에 물을 줬는데 아이들 상태가 어떤지 좀 보려고 체크하려고 나왔습니다. 자, 요렇게. 자, 일단은 물 주는 주기는 일주일에 한 번씩 주고 있어요. 자, 일주일에 한 번씩 주고 있고, 지금 뭐 이틀 3일 만에 물고파 하는 애들은 또 물고파 해요. 예, 물고파 하는데 그때그때 다 계속 물을 먹이다 보면 여러분들이 감당이 안 되실 거예요. 얘네들이. 예, 웃자라 올라오는 게 감당이 안 되시니까 뭐 키핑장에서 하시는데 뭐 지금 여기도 지금 차광이 돼 있어요. 예, 하우스 담요를 덮어 놓기는 했는데 뭐 이게 시간이 되면 조금 있다가 또 이제 거칠 거예요. 예, 차광은 차광대로 하되, 예, 관리, 물관리, 꾸준한 주기적인 물관리를 해가지고 요 아이들 관리만 좀 잘 해주시면은 뭐 크게 아이들 문제될 거 없이 잘 지낼 겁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환기고요. 물을 줬을 때 환기가 안 되는 데서 물을 계속 주게 되면은 아이들 100% 당연히 물를 수밖에 없어요. 물를 수밖에 없고, 뭐 이쪽에 마틸다가 있는데 요거는 블랙 마틸다가 아니고 마틸다 블랙이 아니고 그냥 일반이에요. 자, 그리고 퍼플 엔젤이 좀 많아요. 예, 퍼플 엔젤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게 가격이 천정부지로 많이 올라가 가지고 많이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는 뭐 가격이 너무 떨어졌죠. 자, 그리고 요 원앙은 일반 원앙이 아니고, 자, 그리고 요거 지금 깨멍이, 예, 잘 올라오고 있어요. 여름에 또 이제 깨멍이 들어서 올라오는 아이들도 있고 하니까 그거에 맞게 관리를 잘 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쪽도, 예, 자, 뭐 안성용꽃은 원래 입성이 좋으니까, 예. 그리고 곤지는 타입이 달총이가 두 가지, 총 세 가지를 가지고 있을 거예요. 세 가지. 예. 곤지도 있고, 독도리도 지금 이 손톱이 달총이한테 빨간 게 있는데 어디 있는지 안 보이네. 이쪽에 있네. 예. 손톱 빨간 거. 독도리는 또 손톱이 빨간 게 또 생각보다 귀해요. 예. 그래서 검은 라인이 좀 많은데 붉은 라인이 조금 더 귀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에 나와 있는 거 뭐 크레소베리는 이제 하나 남았어요. 예, 다 그냥 시집 보내고 하나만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 좀 가을에 좀 얼굴 좀 더 만들어 가지고 조금 해서 판매를 하려고 했는데 급하게 너무들 많이 찾으셔 가지고 그냥 다 판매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천불도 그렇고, 예, 물건이 지금 많이 빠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얘도 지금 피멍이 올라오죠. 이렇게 색상이 지금 많이 올라오는데 요거 색깔이 좀 올라오면 그때 여러분들한테 좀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요거는 마리아 봉황. 자, 마리아 봉황인데 그 일반 마리아라고 보시면 안 되고, 엄밀히 따지면 심청이에 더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 심청이에 더 가깝고, 미로, 예, 미로가 이제 슬슬 색감이 올라오죠. 가운데가. 예, 이렇게 해서 맑게 하얀 바탕을 딱 띄면은 진짜 이쁜 아이예요. 예. 자, 뭐 코델리아는 여러분들 많이 보시는 거니까, 그래도 이 코델리아는 다르다고 말씀드렸던 그거니까 물 빛감이 올라오면 그때 좀, 예, 안내를 해드릴 거고, 블랙버드도 좀 많이 찾으셔가지고 먼저 드리기는 했어요. 예. 블랙버드를 찾으시는 분들이 너무 많더라고요. 블랙버드가 생각보다 많이 귀한데, 예, 얼굴은 진짜 웬만한 다육이는 비교도 안 될 만큼 너무 이쁘죠. 예. 자, 이 가격 대비 진짜 이쁜 다육이 중에 하나예요. 자, 그리고 블랙 머스탱. 자, 그리고 뭐 폴카는 뭐 다 아시니까, 폴카도 원래는 선별 종자로 갖고 왔는데 키우다 보니까 맨 똑같아지는 것 같아요, 저거는. 예. 예, 달청이도 이제 가지고 와서 특이해서 갖고 왔는데 시간 지나면 원얼굴로 돌아가고 이런 아이들이 좀 많아요. 예, 그래서 지금 붉은 계열들은 또 포기를 못 하잖아요. 예, 이렇게 붉은 라인의 아이들은 포기를 못 하기 때문에 요거는 또 이제 또 다 가지고 있어야 되고, 참 이게, 예, 힘들어요. 자, 그리고 소간지, 예, 요 소간지, 예, 좀 특이한 아이인데 요거 지금 잘 크고 있고, 붉은 라인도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예, 생각보다 많이 있기 때문에 붉은 라인 같은 경우도, 자, 일단은 뭐 차광을 해가 쨍쨍 뜰 때 해주는 것도 좋지만 될 수 있으면 안 태우고, 예, 아이들 버틸 수 있는 여건을 좀 만들어 주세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환풍기가 잘 설치가 잘 돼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 환기가 잘 되는 데서 아주 이쁘게 그냥, 예, 잘 버티고 키울 수 있으면은 아주 좋죠. 자, 그리고 이렇게 이게 요거 요 아이는 좀 죽을 것 같죠. 예, <laughs> 저 아이는 죽을 것 같죠. 예. 근데 원래 색감이 저래요. 예, 누리끼끼 해가지고 저게 물 들 때까지는, 예, 어쩔 수가 없습니다. 저 홍마리아예요, 홍마리아. 예, 홍마리아. 예, 죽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예, <laughs> 오해는 마세요. 자, 그리고 뭐 오키드스타는 요거는 딸기네 거. 예, 딸기네 거 그냥 가져다 놓은 거고, 여기도 딸기네 거. 예, 자고 뛰어서 놔둔 거예요. 오렌지 빛감으로 올라올 때까지는, 예, 아마 한 9월 달쯤은 돼야 이 아이들이 좀 자리를 잡고, 예, 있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리고 여기 모주들도, 예, 아주 잘 있습니다. 잘 있고, 이쪽으로 오셔서 이쪽에 또 있죠. 예. 물은 지금 이틀 전에 줬어요. 예, 이틀 전에 줬는데, 여기서 또 이제 그 이사하면서 몸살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예, 이렇게 잘 있다가 이사했더니 살 빼는 애들. 예, 그런 애들은 따로 이제 이렇게 해서 추려서 좀 손을 봐야 돼요. 예, 손을 보고 해야 이 아이들이 버티지. 안 그러면은 얘네들 그냥, 예, 완전히 다른 아이로, 예, 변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뭐 항상 바쁘게 지내고 있습니다. 물건도 하고. 지금 달총이가 창을 안 파는 이유가 멀쩡한 거를 택배를 보내면은 지금 택배사마다 뭐 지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아이는 멀쩡하게 가요. 예. 어떤 아이들은 멀쩡하게 가는데 어떤 아이들은 멀쩡하게 못 가요. 예, 이게 햇볕에 너무 종이 박스에 담아가지고, 예, 택배를 보내다 보니까 못 버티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뭐 다육이를 안 좋은 걸 보낸 게 아니라 다육이를 멀쩡하고 좋은 걸 보내도 아이들이, 예, 못 버팁니다. 예, 못 버티는 아이들은 못 버티기 때문에 되려 달총이는 비 안 오고 습한 날 있죠. 예, 되려 그날 택배를 보내요. 예, 뽑아가지고 건조를 조금 시켰다가 보내기 때문에, 예, 그래서, 예. 자, 일단은 뭐 아이들 잘 있으니까, 예, 모주들도 마찬가지예요. 아씨, 요거는 또 이사하면서 또 꺾인 거네. 예. 이사하면서 완전히 작살났네 또. 이렇게 그냥 자구 하나 딱 띄어서 그냥 옆에다 바로 그냥 내려놔야 돼. 예. 이거는 이사하면서 손톱 망가졌다 말씀드렸죠. 아, 진짜 이 대품은 너무 힘들어요. 이사하면서 손톱 망가지는 것 때문에 진짜 저게 다른 게 아니라 저게 너무 스트레스예요. 자, 그래도 대품들도 지금 다 잘 있고, 예, 멀쩡하게 잘 있고 하니까, 예, 뭐 걱정은 안 합니다. 환경이 바뀌어 가지고 애들 좀 몸살을 좀 많이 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애들 잘 견디고 있어요. 예, 그만큼 환기가 잘 되는 거죠. 예, 환기가 잘 되기 때문에 이 아이들이 버티는 거니까 여러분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지금 당장이라도 뭐 오셔가지고 보신다 하시면 달총이가 보여드릴 수는 있어요. 예, 보여드릴 수는 있고, 필요하신 거 있으면 뭐 달라고 하면은 바로 드릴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뭐 원하시는 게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그렇게 해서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뭐 날도 덥고 아직 비 피해가 있는 곳에서 복구도 안 된 곳이 좀 많아요. 예, 그래도 기운들 많이 내시고요. 달총이가 도움이 될 게 있으면은, 예, 두 손 두 발 걷고 다 도와드릴 테니까, 예, 일 있으면은 바로바로, 예, 도울 일 있으면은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임보 아가들 물 주고 나서 어떻게 이 땡볕에 35도, 6도 막 이렇게 계속 찍고 있는데 하우스 안에는 좀 더 덥죠. 예, 그래도 환풍기 시설이 잘 돼 있어 가지고 여기 안에는 그래도 밖에보다 많이 안 더운 것 같아요. 이 되려 더 시원해요, 여기 안에가. 뭐 방문해서 키핑장 시설이랑 한번 보시고, 예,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뭐 지금 날이 너무 더워서 이사하고 이러는 게 어렵겠지만은 뭐 이사를, 예, 계획을 하시는 분이 계시면, 예, 미리미리 자리 선점해 가지고 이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키핑장 찾으시는 분들, 예, 문의 많이 주시고요. 자, 이렇게 지금도 계속 지금 꾸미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계속 꾸며가지고 작업을 하고 있는 중이라서, 예, 그리고 그 화분 구매 원하시는 분도, 예, 이렇게 방문하셔서 화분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쪽에 지금 앞쪽에 보면은 화분을 계속 이제 가져다가 진열을 하고 있어요. 이제 그레이스 누나 자리이긴 한데 그렇게 보시면 돼요. 화분, 각종 화분들, 예. 네, 화분을, 이쁜 화분을 많이 갖고 계세요. 예. 이 전화번호가 요거니까 늘 문의를 하시고, 그레이스 다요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보세요. 화분 지금 이쁜 것들 이렇게 다 수집을 해가지고 진열을 계속 하고 계세요. 진열장이 계속 들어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화분만 또 전문적으로 진열을 되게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러면은 이쁜 것들 많이 들어올 거니까 지금 요 앞에는 양이하고 해가지고 다 이렇게, 예, 가져다 두셨네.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고요. 자, 키핑장 찾으시는 분들 여기 그레이스 다육이 문의를 주시고, 창다육이 달총이가 키우는 것들, 예, 뭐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예, 달총이한테 말씀하시기 바랍니다. 달총이가 얼른 얼른 해가지고 챙겨 드릴 테니까, 아니면은 지금 여름 나고 보내주세요 그러면은 여름 나고도 보내드릴 테니까 우선 선점하실 분들은 선점을 하세요. 예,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 자, 날 더운데 건강 유의하시고요. 예, 외부에서 일하시는 분들, 자, 물 잘 챙겨 가지고 다니시면서, 예, 수분 공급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